더욱 역할을 하여 조선산업의 중장기적인 정책을 발표해야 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에텍조선의 기업의 청산을 면하고자 수많은 투쟁을 전개하였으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양보를 하면서 에텍조선의 정상화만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사업장엔 조합원들이 절반씩 무급휴직을 진행하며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규직 일자리에 사내 하청에 들어와 일을 하는 아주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에텍조선은 무급휴직을 종결하기 위해 끝장 승부를 내려고 합니다. 사업장마다 바쁘시더라도 에텍조선의 노동자들이 끝장 투쟁을 시작한다면 동지 여러분들의 연대투쟁을 당부드립니다. 함께하는 조선노련, 투쟁하는 조선노련, 승리하는 조선노련, 우리 함께 합시다!
항상 우리 곁에 묵묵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가수 최동원 동지의 힘찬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이게 서울에 오면 일단 기가 좀 빠져요. 아, 왜 이렇게 이게 누구세요? 막 찍고 그래요? 아, 저도 여기 오면 기가 죽어요. 이게 청와대 앞에서 노래할 팔자인지 나는 몰랐거든요. 아, 그래도 우리 조선 노동자들이 다른 사람들입니까? 전 세계에서 거북선이라고 하는 배를 만들어서 이 땅과 이 민중을 지켰던 우리 거북선의 후예들, 세계 최고의 배를 만들고 있는 조선소 노동자들이 구조조정 절대 안 된다고 이렇게 모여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들의 투쟁 현장에서 함께했던 노래, 30년 내내 부르는 노래 불나비 괜찮겠습니까? 저 어깨 좀 펴시고. 밥 안 먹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오늘따라. 예. 아, 여기 아스팔트에서 열기가 올라와서 그렇구나. 예. 자, 그러면 저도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겠습니다. 참자유 참평등, 우리 조선 노동자들이 살아갈 우리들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불나비 띄우겠습니다.
푸른 세상에 내는 불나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길이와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린 불나비. 오늘의 이 고통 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린 불나비. 자유야 기쁨이야 평등이야 평화야. 내 마음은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피는 내 밥도 피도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이다 난 아직 젊은이라네. 그 시간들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에 찾아갈 테야. 자유야 오 기쁨이야 오 평등이야 오 평화야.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피는 내 밥도 피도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이다 난 아직 젊은이라네.
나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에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에 찾아갈 테야. 아유, 여기서 노래하기 굉장히 힘드네요. 숨을 쉴 때마다 저 매연을 내가 다 처먹었어. 와, 진짜 이거 산재 신청을 해야 되겠다. 자, 저기 여러분 오른쪽 저 뒤를 돌아보십시오. 저 뒤에 이순신 장군 보이십니까? 안 보여? 오른쪽 뒤에 위에 하늘에 13척의 배로 이 땅을 지켰던 저 이순신 장군의 마음으로 이 나라의 경제성장에 그 모든 중심에 일본도 따라올 수 없고 중국의 배도 따라올 수 없고 스웨덴, 노르웨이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해양 강국을 만들었더니 이것을 똘똘 다 구조조정해서 재벌 마음대로 해먹겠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저 멀리 옥포에서 새벽별을 보고 저 멀리 울산에서 새벽별을 보고 저 멀리 통영에서 새벽별을 보고 여기에 올라온 거 맞습니까? 우리 해양 강국을 만든 노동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어떠한 구조조정도 막아내겠다고 문재인 정부 정신 차리라고 조선 노동자들의 함성을 담아 노래 한 곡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부르려고 하는 노래는 싸우지 않은 자 어찌 해방의 의미를 알겠나, 사랑하는 동지야, 조선 노협 동지야. 여러분들에게 바치는 노래 동지의 길 띄우겠습니다. 힘차게 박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피켓 이렇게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빨간색. 허구 많은 인생길 여기에서 만났지. 구조조정 분쇄 하는 일은 달라도 같이 울고 웃었지. 다 같이 불러볼까요? 조선 노협 세운 날 이 약속 하나 맺었네. 끝끝내 승리하자고 사랑하는 동지야. 그냥 주저앉으면 영원한 패배일 뿐. 믿고 일어서면 세상을 사는 활화산이구나.
싸우지 않은 자 어찌 해방의 의미를 알겠나. 사랑하는 동지야, 조선 노역 동지야. 같이 불러요. 그냥 주저앉으면 그냥 주저앉으면 영원한 패배일 뿐, 영원한 패배일 뿐. 듣고 일어서면 세상을 사는 활화산이구나. 싸우지 않은 자 어찌 해방의 의미를 알겠나. 사랑하는 동지야, 조선 산업 동지야. 한 번도 싸우지 않은 자 어찌 해방의 의미를 알겠나. 사랑하는 동지야, 조선 산업 동지야.
예, 부르젤라 갖고 왔으면 불어도 됩니다. 항상 싸움 현장에서 함께하고 있던 우리 최동원 동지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우조선 매각철회 기나긴 싸움에 열심히 조직하고 많은 싸움 현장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일레만 민주노총 부위원장 윤태근 동지를 힘차게 동지 여러분 앞에 모시겠습니다. 힘찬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재벌 특혜 대우조선 매각 저지 전국대책위 집행위원장입니다. 민주노총 부위원장 윤태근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투쟁! 아마 아실 것 같지만 내일 2시에 국정농단, 노조 탄압, 불법 경영승계, 현행범 이재용의 선고가 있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이재용의 결심 선고는 아마 새로운 국면을 열 것 같습니다. 1700만 이야기했던 재벌도 공범이다. 재벌 총수 구속하라. 이렇게 외쳤던 국민의 명령이 내일 결정이 납니다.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 온갖 불법 탈법을 저질렀던 재벌 중에 재벌 삼성공화국의 이인자 이재용의 구속은 이 땅의 정의를 살리는 겁니다. 하지만 불안합니다. 정경유착 문재인 정권이 7차례나 이재용을 만나고 4번이나 독대를 했습니다. 너무나 불안합니다. 저들은 국민은 발끝에 때만치도 여기지 않는 재벌 총수, 작년 성동 STX를 간을 보더니만 급기야 올해는 대우조선 현대중공업까지 통째로 말아먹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재벌 특혜고 정경유착입니다. 동지들 맞습니까? 저들의 악순환을 끊어내지 않으면 또 내일은 또 다른 노동자들이 길거리로 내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재벌 총수 구속하고 인간답게 살아보자. 저들의 탐욕은 사내 6억 원 950조를 돌파했습니다. 해마다 자신의 배를 채우며 떵떵거리는 저들은 우리 노동자들의 목숨과 같았던 우리 노동자들의 피와 땀을 착취했던 것입니다. 당당히 싸워냅시다. 1700만이 이야기했던 당당한 대한민국 대통령이 만들지 않으면 우리 노동자들이 만들어갑시다. 맞잡은 손 놓치지 말고 노동의 가치가 존중되는 희망의 대한민국 노동자들이 만들어가겠습니다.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민주노총이 싸워나가겠습니다. 금속노조의 가장 핵심인 조선노연 동지들이 선봉에 서주십시오. 당차게 싸워서 당당한 우리 권리 우리가 쟁취합시다. 투쟁!
지금부터 호명하시는 우리 동지들은 무대 앞으로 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호 지회 손영림 지회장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박근태 현중 지부장, 조영철 미포조선 위원장, 강영수 STX 수석 부지회장, 신상기 지회장, 우리 성동 강기성 지회장, 강일남 위원장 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금속 노조의 하반기 투쟁은 저희 조선노연에서 힘차게 책임지고 싸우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오늘 숙청방해 저지하기 위해서 5.3일 투쟁을 하였습니다. 1,400여 명의 조합원들이 징계와 30억의 손배를 받고 이에 굴하지 않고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중공업 지부의 박근태 지부장, 6천여 조합원의 대표 신상기 지회장, 금속 노조의 조선분과의 공동의장을 하고 있습니다. 박근태 지부장의 힘찬 투쟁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지난 5월 20일 금속노동자 결의대회에서 우리 조선산업을 살려내라고 우리는 이곳 서울에 와서 외쳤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하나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저 변한 것이 있다면 우리 노동자들을 겁박하고 탄압하는 건 그것만이 남아있습니다. 5년째 구조조정 앞에 놓여있고 험난한 과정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그 어느 누가 이 조선산업을 살려내겠다고 나서는 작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이곳 서울에서 조선산업 살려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 애쓰고 있는데 뭘 떠버리라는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중형조선에서부터 대형조선, 대우조선의 현대중공업의 매각까지 지자체 산업까지 말아먹는 이 조선산업을 그 어느 누구도 책임질 놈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조선산업을 살려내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4년 동안 구조조정당하고
저들의 이야기입니다. 먹고 사는
또 아직도 매각이냐 마냐 이런 싸움하고 있습니다. 언제 우리는 제대로 된 임금 받아야 됩니까? 수주가 늘어나고 회사가 안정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목줄을 움켜쥐고 우리에게 후퇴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냥 누가 경쟁력만큼만 단속이 해주세요.
대우조선 노동자들 언제 팔려나갈지 모르고 있고 성동조선, STX조선 역시 그러한 지경입니다. 삼성 아직도 자구안 내로 나가고 있습니다.
해주세요. 어떤 말이나
현대중공업 기업 분할 마음대로 해놓고 1400여 명의 동지를 징계로 협박하고 있습니다.
삼겹살은 뭐 어떤
조합비를 가압류하고
민주노총
동지들의 임금을 압류하고 있습니다.
님은 어떤 데에 있으신데요?
벌써 4명의 동지가 해고됐습니다. 24명의 동지가 중절계를 받았습니다.
뽕님,
그러나 이 동지들 이 조선산업을 살려내는 문제에서 끝까지 싸우겠다는 각오로 가고 있습니다.
호성님,
조선산업의 노동자들이 한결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마십시오, 여러분. 님들 자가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싸웠던 5.31 주총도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어느 것 하나 인용되지 않고 모두가 기각되어버렸습니다. 이 나라의 법은 노동자에게는 그 하나의 관용도 베풀지 않고 있습니다.
손님 해주세요.
이 싸움은 우리 조선소 노동자들이 스스로 그 해법을 찾지 않으면 이 싸움은 끝나지 않은 싸움입니다. 기업분할, 지주사 그 어느 것에서 노동자들을 배려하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들의 전에 오징어 삼겹살은
향후 이 기업 분할을 자본들의 마음대로 시행한다면 우리 노동자들은
저들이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참 놀랍습니다.
노동 탄압의 도구가 되어 재벌들의 재물이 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주사의 문제, 기업 분할의 문제를 걸고 입법화 투쟁을 하지 않으면 그 어느 누구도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동지들, 이 싸움 우리 당당하게 해나갑시다. 그래야 여러분이 살고 우리 모두가 살 수 있습니다. 조선소 노동자들 각계투쟁이 아니라 하나된 투쟁이 연대투쟁으로서 이 돌파구를 만들지 않으면 이 싸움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조선소 노동자들 당당하게 이 싸움 헤쳐나갑시다. 할 수 있겠습니까? 기필코 해내야 됩니다. 이 조선소 노동자들이 살기 위해서 더 이상 이 잘못된 구조를 끊기 위해서 동지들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어떤 소리 조금 힘들게 싸워서 가는 거지만 어제는 어깨로
힘찬 투쟁사를 해주신 박근태 지부장 동지와 우리 지회장 동지들에게 일구투쟁 반드시 승리하라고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인데.
멀리 오신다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잠시 후 30분에는 16시 30분에는 이곳에서 금속 본대회가 있습니다. 잠시 담배를 한 대 꼽으시고 전체 일어나서 구호 두 번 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주십시오. 앞에 손피켓을 들면서 힘찬 구호 하겠습니다. 뒤집자! 민실매각 다 죽는다! 재벌 특혜! 뒤집자! 민실매각 다 죽는다! 재벌 특혜 다 죽는다! 재벌 특혜 투쟁! 원천무효 매각 철회! 원천무효 매각 철회 투쟁으로 박살내자! 원천무효 매각 철회 투쟁으로 박살내자! 투쟁으로 박살내자! 투쟁! 수고하셨습니다, 동지들.
저 일단 방송 껐다가 설정 좀 제대로 잡고 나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